네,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제품이 정비가 들어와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그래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 년도에서 이천칠 년까지 이제 출시가 되었던 엠티비 듀얼 쉬프터예요. 엠티비용 유압식 dual control 레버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브레이크도 잡고 변속도 되는 거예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변속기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비운의 제품이기도 해요. 악평도 많이 받았고요. 어떻게 작동을 하냐면은 유압식이죠. 유압식인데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이렇게 작동을 하죠. 일반 유압식 브레이크랑 동일해요. 이렇게 작동을 하고 변속을 하려면은 아래쪽으로 내리면 기어가 뒤쪽이니까 in으로 들어가고 엄지로 누르게 되면은 바깥쪽으로 나와요. 이게 엑스티알 제품이고요. 모델명은 ST-M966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나온 지 좀 오래돼서 자료를 찾아봐도 구글에서 잘 안 떠요. 이제 판매하는 그런 이베이에서 조금씩 보이기는 하는데 이 제품에 대한 상세한 정보는 좀 찾기가 어려웠어요. 시마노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봐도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분해도 정도밖에는 나와 있지 않아요. 시마노에서 좀 숨기고 싶었던 모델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어요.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실패한 제품이라고 얘기들을 많이 해요. 실패한 제품이라고 해서 시마노에서 만들었던 여러분들이 좀 보기 힘들었던 제품들을 좀 찾아봤어요. 자, 뭘로 보이세요? 이게 뭐죠? 무슨 탱크 같이 보이죠? 공기통 같이 보이죠? 네, 시마노에서 출시가 되었던 변속 시스템이에요. 이 탱크에다가 압축 공기를 이용해서 변속을 해주는 거예요. 천구백구십 년 후반에 다운힐 자전거용으로 개발이 됐어요. 산악용 다운힐 자전거로 개발이 됐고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실전 테스트를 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았었죠. 그리고 변속 레버에 일 년 번호가 있어서 한정판으로 출시가 됐어요. 이것도 지금도 거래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실전에서는 공기압이 떨어지면은 변속이 안 된다는 단점이 있겠죠. 그러니까 다운힐에서 사용을 하겠죠. 다운힐에서는 변속을 많이 하지 않죠. 네, 뭔가 시도를 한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놀랍죠. 이 제품을 찾다가 우연히 옛날 카탈로그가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거를 찾았어요. 자, 한번 보실까요? 무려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나온 브레이크 시스템이에요. 왼쪽에 그림을 보시면은 하드디스크 안에 들어있는 디스크 같이 생겼죠. 네, 완전히 동그래 가지고 그 위쪽에는 와이어가 튀어나온 거 보니까 기계식으로 제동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패드를 보시면은 조금 놀랍죠. 요즘에 나오는 패드 모양이랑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어요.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은 왼쪽 위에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은 요거는 유압 같아요. 들어가 있는 호스가 유압으로 꽂혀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캘리퍼 자체도 방열이 되게 홈이 나 있죠. 지금 나오는 방열 패드랑 비교를 했을 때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기본 원리는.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때도 spoke protection이라는 뉴비판이 있어요. 뉴비판. 뉴비판이 뭐냐?
네, 이걸 뉴비판이라고 그러죠. 왜 뉴비판이라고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자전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뭐 달고 다녀서 뉴비판이라고 하는지. 네, 이걸 먼저 떼죠. 체인이 스포크, 이쪽에 스포크와 sprocket 일 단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얘네들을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름이 스포크 protector죠. 스포크가 손상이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체인이 확 들어가서 스포크가 끊어지는 그런 경우가 예전에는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약간 금속으로 된 재질로 그 뉴비 판을 칠십오 년부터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 전에도 있었을 수도 있고요. 지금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돼서 나오는데 워낙 변속 세팅이 잘 되다 보니까 변속 세팅 이너니까 L 나사죠. limit 조정 나사 L 나사만 잘 맞춰주시면은 체인이 안쪽으로 들어갈 일은 거의 없죠. 네, 그래서 자전거를 구매하고 첫 번째로 떼는 판때기예요. 아래쪽에도 똑같이 스포크 protection이 있어요. 브레이크 레버가 보이죠? 네, 유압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 위쪽에 볼록 튀어나온 게 reservoir tank로 보이거든요. 칠십오 년도에 이게 나왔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실제로 뭐 사용을 한 거는 제가 확인이 안 됐는데 예전 팜플렛에 있는 거를 봤을 때는 출시가 되었다는 뜻이겠죠. 네, 이렇게 해서 사십팔 년 전에 시마노에서 이런 거를 만들었었어요. 노하우가 엄청나죠? 물론 뭐 AIRline이라던가 지금 보여드렸던 이런 듀얼 쉬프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좀 실패를 했지만 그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지금의 일 위 자리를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듀얼 shift 레버는 언제 출시가 됐을까요? 네, 천구백구십 년도에 듀얼 쉬프터 모델이 나왔어요. 이때는 유압이 들어가 있지 않았고 그냥 레버 하나에 기계식이죠. 브레이크도 잡고 시프터도 작동할 수 있는 게 천구백구십 년도에 나왔어요. 이 그림을 보시면은 이게 뭘까요? 네, 변속 레버예요. 예전에 써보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전에 이런 식으로 변속을 했었어요. 다운 튜브에다가 말 그대로 더듬이 같이 생긴 거를 양쪽에다가 꽂고 변속을 했어요. 변속을 하려면은 한 손으로 핸들을 잡고서 아래쪽에서 변속을 해야 됐죠. 네, 이렇게 해서도 선수들이 엄청 잘 탔었어요. 지금은 소라나 클라리스도 다 dual control 레버를 사용하죠. 옛날에 이런 방식을 저도 타본 적이 있었는데 좀 불안하죠. 기아를 하나씩 집어넣으려고 그러면은 핸들을 한쪽으로 잡고 변속을 했었어야 되니까요. 그럼 마지막으로 dual control 레버 방식의 유압 디스크, 이제 로드죠. 언제 나왔을까요? 네, 얼마 안 됐어요. 이천십육 년에 나왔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유압 디스크가 처음으로 채택이 됐고 여기에는 디아이투도 들어갔어요. 모델은 듀라에이스 알 구일칠공 모델입니다. 최초의 듀라에이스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예요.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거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천삼 년도에 처음으로 ST-M966이라는 유압 브레이크 듀얼 컨트롤 레버가 나왔어요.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거예요. 이천십육 년도에 듀라에이스 알 구일칠공 모델에 디아이투가 들어가고 유압 브레이크가 처음으로 채택이 됐어요. 이 간격이 십삼 년 정도가 됐죠. 엠티비에서 먼저 듀얼 시프터가 나오고 십삼 년 후에 유압 브레이크가 채택이 돼서 듀라에이스 모델로 출시가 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천구백구십 년도에는 아무래도 엠티비가 엄청나게 많이 발달을 했어요. 엠티비가 시장이 엄청났었어요. 그래서 새로운 물건들도 많이 나오고 엠티비 시장이 막 이제 붐이 엄청나게 일기 시작한 때여서 엠티비 쪽에다가 조금 더 치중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이때 로드 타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았어요. 별로 없었어요. 연세 드신 분들 타고 다니시는 것만 몇 번 봤지 젊으신 분들이 로드 타는 거는 그렇게 자주 보지는 못했어요. 이제 구십 년대 초반부터 이천 년대까지 엄청나게 엠티비가 붐을 이뤘죠. 지금은 로드가 강세고요. 다시 돌아와서 이 듀얼 쉬프터, 이천삼 년도에 나왔던 엠티비용 듀얼 시프터하고 지금 나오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얘는 핸들바에 장착을 하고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고 시프트 작동을 하고 엄지로 기아를 뺐어요. 근데 모양이 이렇게 만약에 된다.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시는 듀얼 컨트롤 레버랑 동일하죠. 네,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자, 기아를 넣는 거 똑같죠. 위치만 다르지만 기아 빼는 것도 똑같고 브레이크 잡는 것도 동일해요. 이렇게 작동이 됐던 거를 십삼 년 후에는 일반 로드에서 사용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로드의 듀얼 쉬프터 유압 브레이크의 시조새 같은 모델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럼 엠티비에서는 왜 실패를 했을까요? 엠티비에서 많이 호응을 얻지 못한 게 산에서 막 달리고선 제동을 하는데 힘이 만약에 들어가서 변속이 돼버렸어요. 막 타고선 다운힐을 하고 있는데 브레이크 레버를 잡았는데 변속이 되는 경우가 있겠죠. 의도하지 않게 변속이 되는 그런 단점이 있었어요. 근데 산에서 산악 주행을 할 때는 아무래도 좀 불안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브레이크가 이렇게 아래쪽으로도 움직이고 뒤쪽으로도 움직이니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브레이크가 잡히면서 변속이 되죠. 그래서 실패한 비운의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시마노 히스토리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예전 카탈로그 같은 거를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재밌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재밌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감사합니다.